참게와 종어가 살아 숨쉬었던 곳. 맑은 물이 산과 들, 바다까지 막힘없이 흐르던 금강. 금강은 충남의 젖줄이었습니다. 찬란한 역사와 문화, 멋과 향기, 추억과 낭만이 넘실대는 곳이 바로 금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천의 다양한 구조물 설치와 금강유역의 많은 요구 등으로 금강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고기들이 살 곳을 찾아 헤매고 금강의 물은 생명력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로 인해 충남의 곳곳에 물이 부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금강비전 선포식 이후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금강을 가장 아름답고 깨끗하게 지켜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금강에 더 많은 생명들과 문화를 살아 숨쉬게 할까? 끊임없이 질문과 답변을 서로 확인해가며 연구자, 지자체, 주민 합의 속에 금강비전 시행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홍수와 가뭄 걱정이 없는 안전한 금강이 만들어집니다. 가뭄으로 인한 산지, 상류 지역의 대체 수자원 확보 및 물이용 계획과 홍수 통합 대응 방안, 홍수 위험 지도, 수공 구조물 다원화, 하천 보의 활용 개선을 통해 금강유역 주민들의 안전을 지킬 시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참게와 종어가 돌아오는 건강한 금강이 만들어집니다. 금강 수질을 개선하여 다양한 생물들이 살 수 있도록 생태하천과 생태축 보존 복원 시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창조의 금강이 만들어집니다. 금강의 역사, 문화유산 보존과 복원을 통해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금강 관련 문화예술 활동을 증진시킬 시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주민이 행복한 역동하는 금강이 만들어집니다. 관광 활성화와 농촌 농업 발전을 통한 지역 개발을 이룩할 금강비전 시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유역의 지자체와 주민들이 함께하는 금강이 만들어집니다. 금강 유역 단위의 통합적 물관리 체계와 주민 참여 거버넌스 구성을 위한 법적 지원 및 제도를 수립하였습니다. 녹조끼였던 금강에 맑은 물이 흐르고 떠났던 참게와 종어가 다시 돌아오는 홍수 걱정 없는 생명의 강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사라져가던 역사와 문화가 금강을 통해 다시 피어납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대한민국이 아끼는 금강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우리 다 함께 아끼고 사랑합시다. 충청남도가 중심에 서겠습니다.